오늘의 레드 게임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최근 소니는 향후 소매 피에스파이브 콘솔의 포장 상자를 조정하고 팔 케이 지원 해상도 출력 로고를 제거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피에스파이브 콘솔은 팔 케이 모니터 및 티비에서 작동하지만 현재 기본 팔 케이 출력을 지원하는 게임은 많지 않습니다. 현재 이 기능을 지원하는 게임은 더 투어리스트 한 게임뿐이며 소니는 현재 이 기능을 네이티브 포케이로 제한하고 있어 콘솔 유저들은 실제로 이 기능을 사용할 수 없다고 합니다. 소셜미디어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기존 포장과 새 포장을 비교하는 사진을 공유했습니다. 일부 사용자는 소니 팔 케이 지원 로고 제거가 구매자에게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다고 말한 반면 다른 사용자는 제거 이유가 팔 케이 게임 지원과 팔 케이 비디오 재생 지원 사이에 발생할 수 있는 오해를 피하기 위한 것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많은 사람들은 콘솔 업계가 포케이 게임에 우선순위를 두어야 할지 아니면 안정적인 천사백사십 피 육십 에프피에스 달성에 집중해야 할지에 대한 논쟁을 시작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것이 소니가 콘솔의 새로운 피에스파이브 프로 버전을 고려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다고 믿습니다. 한 플레이어는 피에스파이브 프로는 십육 케이를 지원할 것입니다 라고 농담했습니다. 서머 게임 페스트 기자간담회는 이번 주 토요일에 열릴 예정입니다. 하지만 앞서 진행자 제프 기어리는 올해 서머 게임 페스트는 기존에 발표된 작품에 집중할 예정이며 새로운 작품은 많지 않을 테니 큰 기대는 하지 말라고 플레이어들에게 당부했습니다. 많은 게임 업계 관계자와 소식통이 선호하는 포럼인 리셋에라의 서머 게임 페스트 스레드에서 한 플레이어는 컨퍼런스에서 새로운 소니 관련 콘텐츠가 있는지에 대한 다른 사용자의 질문에 큰 발표가 있을 것이라고 답했습니다. 아마도 리마스터 디엘씨이거나 최근에 공개된 더 자세한 내용일 수도 있습니다. 이 추측은 매우 합리적입니다. 결국 소니는 최근 스테이트 오브 플레이 컨퍼런스를 개최했습니다. 그러나 유출자는 이러한 추측에 대해 소니가 실제로 예고되지 않은 작품을 가지고 있을 수 있으며 많은 미디어가 이를 미리 경험하기 위해 약속을 잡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 작품에 대해 레고 스타워즈와 유사한 게임 호라이즌 시리즈의 레고 버전이라는 추측이 가장 유력하다는 관측이 많습니다. 이 게임은 오랫동안 소문이 돌았고 이전 소니 이벤트에서 발표될 예정이라는 소문도 있었지만 우리가 알고 있듯이 이 게임은 전혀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여부는 이벤트 개최를 기다려본 후에야 알 수 있습니다. 데스티니 시리즈 전무이사 루크 스미스의 트윗으로 인해 시리즈의 많은 팬들은 그가 번지가 개발 중인 새로운 게임을 암시하고 있을 수 있다고 믿습니다. 루크 스미스는 최근 출시된 데스티니 이 최후의 형체 확장팩에 대해 논의하기 위해 트위터를 방문했습니다.
이는 데스티니의 십 년 이상 지속된 빛과 어둠의 에피소드 스토리의 마지막 장입니다. 마지막 단락에서 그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저희는 데스티니 게임, 확장팩, 시즌, 디엘씨, 이국적인 미션, 비밀 미션, 게임 내 이벤트, 상품에 대해 동일한 희망을 갖고 있습니다. 진심으로 여러분이 이 게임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만들었거나 만들 예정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희망입니다. 많은 팬들은 그가 트윗에서 희망이라는 단어를 세 번이나 대문자로 사용했다는 사실을 알아차렸습니다. 사람들은 이것이 데스티니 삼에 대한 힌트가 아닐까 추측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전 개발자 소개 영상에서 로크는 최후의 형체가 데스티니 이의 끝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며 번지는 아마도 이 라이브 서비스 게임에서 향후 내러티브와 콘텐츠 확장을 진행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현재 우리는 번지가 이전 고대 아이피 마라톤을 다시 시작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이스케이프 프롬 타르코프의 게임 플레이와 유사한 대피 에프피에스 게임이 될 것입니다. 번지가 이천십구 년에 전 퍼블리셔인 액티비전과 헤어져 독립 스튜디오가 되었을 때 분석가들은 데스티니 삼가 이천이십 년에 출시될 것이라고 예측했지만 이는 실현되지 않았습니다. 최근 번지에는 게임의 전 디렉터를 포함해 데스티니 개발팀의 많은 직원들이 떠나는 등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반면에 번지도 독립회사에서 소니 산하 스튜디오로 변신했습니다. 이는 스튜디오가 그동안 발표되지 않은 또 다른 타이틀을 계획하고 있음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정보 제공자 미스터드라이에 따르면 닌텐도는 유월 십일일에 새로운 대면 이벤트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미스터드라이는 스페인 게임 커뮤니티에서 잘 알려진 소식통으로 사일런트 힐, 메탈기어 솔리드, 레지던트 이블 등의 게임에 대한 정보를 유출한 바 있으며 유출된 내용 중 일부가 확인되었습니다. 올해 오월 닌텐도는 유월에 새로운 직접 회의를 열겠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이 소식과 함께 스위치의 후속작도 올해 안에 발표될 예정입니다. 하지만 닌텐도는 유월 스위치 후속작이 나올 것이라는 소식도 강조하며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스위치 게임 라인업에 집중할 예정입니다. 엘든 링 확장팩 황금나무의 그림자의 IGN 체험 보고서가 공개되었습니다. 여기에는 플레이어가 탐험하게 될 두 개의 새로운 레거시 던전을 포함하여 많은 새로운 세부 정보가 공개되었습니다. 아이지엔은 세 시간 동안 게임을 플레이한 뒤 각각 베룰라트와 엔시스 성이라는 두 던전에 대한 개요를 설명했습니다. 설명에 따르면 여러 개의 측면 경로가 있으며 거대 전갈, 무덤새, 갑옷을 입은 기사와 같은 적도 있습니다. 베룰라트의 보스는 환상수 라이온 댄서입니다. 이 보스의 첫 번째 단계는 충분히 까다롭지만 두 번째 단계는 번개와 얼음 공격을 번갈아가며 진행되기 때문에 훨씬 더 어렵습니다. 엔시스 성은 카리안 요새와 유사하며 카리안 갑옷을 입은 거인과 매우 어려운 카리안 기사 등 마법을 휘두르는 적들이 많습니다. 이 던전의 보스는 쌍둥이 문나이트 릴라나이며 검과 마법으로 공격합니다. 이 페이지에서는 맹렬한 근접 공격을 펼치며 만월의 여왕 레날라의 보름달 공격과 유사한 마법도 시전하게 됩니다.
이름의 유사성을 고려하면 아마도 그들 사이에 어떤 연관성이 있을 것입니다. 확장팩에는 이 두 던전보다 더 많은 던전이 있다는 점은 언급할 가치가 있습니다. 아이지엔은 적어도 하나의 던전이 더 있으며 이 던전은 흥미로워 보이는 보스 전투를 펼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엘든링의 황금나무의 그림자 확장팩은 유월 이십일일 엑스박스 시리즈 엑스에스, 엑스박스 원, 피에스포, 피에스파이브 및 피씨 플랫폼에서 출시될 예정입니다. 드래곤볼, 스파킹, 제로는 온라인에 유포된 법률 문서에 따르면 올해 말 출시가 거의 확실시되고 있습니다. X의 에노미스에 따르면 반다이남코는 육 개월 이내에 상표의 상업적 사용을 입증하거나 연장을 요청할 수 있는데, 토리야마 아키라가 만든 시리즈를 기반으로 한 최신 게임에서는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드래곤볼, 스파킹, 제로는 며칠 전 새로운 등급 분류에서 시사했듯이 올해 말 이전에 출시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무도회 천하제일 시리즈의 핵심 기능 중 하나가 드래곤볼, 스파킹, 제로에서 다시 등장합니다. 오늘 이 게임의 플레이스테이션 스토어 목록에 이인 로컬 멀티플레이 태그가 업데이트되어 온라인 멀티플레이와 함께 분할 화면 멀티플레이가 포함될 것임을 암시합니다. 플레이스테이션 스토어와 스팀의 원래 목록에는 로컬 멀티플레이어가 표시되지 않았기 때문에 반가운 소식입니다. 드래곤볼, 스파킹, 제로는 아직 확정되지 않은 출시일에 피씨, 플레이스테이션 오, 엑스박스 시리즈 엑스에스로 출시되며 출시일이 곧 공식적으로 공개될 예정이라고 하니 앞으로 육 개월 정도 지나면 시리즈의 새로운 작품이 실제로 출시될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출시 예정인 주요 triple A 타이틀 목록 중 미들 어스, 섀도우 오브 워 개발사 모노리스 프로덕션에서 개발 중인 원더우먼 타이틀보다 더 미스터리한 게임은 거의 없습니다. 이 게임은 이천이십일 년에 처음 발표되었지만 그 이후로는 거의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이, 삼 시즌이 다가오면서 드디어 게임을 실제로 볼 수 있기를 기대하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새로운 루머에 따르면 그럴 가능성은 희박하다고 합니다. 이 소문은 보통 내부자 활동을 하지 않지만 의심할 여지 없이 업계에 잘 알려진 인물인 킨다 퍼니의 그렉 밀러가 제공한 것입니다. 밀러에 따르면 그는 내부자로부터 원더우먼 게임이 문제가 있다는 말을 들었으며 프라임 타임에 출시할 준비가 되지 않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당분간은 볼 수 없을 것 같다는 말을 들었다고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